오늘 시월 세 번째 주일에 예배당에 나와 예배드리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한없는 은총과 축복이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과 여러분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앞뒷사람, 옆, 옆에 분은 가족일 테니까 앞뒷분하고 인사하실 때 이렇게 은혜로운 교회에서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를 나눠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창세기로부터 시작한 모세오경은 신명기에서 끝나게 되죠. 신명기가 삼십사 장까지 있는데 모세 이야기가 그 삼십사 장에서 죽음으로 끝이 나고, 여호수아서 일 장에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되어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신명기 삼십사 장의 죽음을 보도하기 이전에 모세의 열두 지파를 향한 축복의 기도가 삼십삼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장 <clears throat> 축복 기도하기 전에 마지막 삼십이 장을 모세의 노래라고 부르는 모세의 일생을 회고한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삼십이 장에서 모세가 노래한 내용을 보면 일생 동안 살아온 모세의 인생관과 신앙관이 거기에 녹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모세의 나이는 백이십 살입니다. 그동안 팔십 세의 부름을 받고 사십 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저 멀리 느보산 꼭대기에서 가나안을 바라보면서 지난날을 회고하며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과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모세는 단비와 같은 은혜, 이슬 같은 은혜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에 말을 들을지어다. 나의 교훈은 내리는 비요 나의 말은 맺히는 이슬이요 연한 풀 위에 가는 비요 채소 위에 단비로다. 모세의 눈에 비친, 모세가 그렇게 설, 설, 선포하고 설교한 모세 입을 통해서 나온 말이 메마른 영혼을 새롭게 하고 기름지게 만드는 단비와 같고 이슬과 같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인도해 왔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베푸시는 주체를 이렇게 삼십이 장 사 절 말씀에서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반석이시니 그 하시는 일이 완전하시고 가시는 길은 곧바르시다. 거짓이 없고 미쁘신 하나님이시라. 사막 가운데 있는 모래 언덕은 수시로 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모래와 같다, 모래 언덕과 같다고 말하지 않고 바람이 불어도 변치 않는 모양이신 반석과 같다고, 어, 이 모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담배와 같은 은혜보다 이슬 같은 은혜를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슬 같은 은혜의 묵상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인생의 광야를 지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셔서 광야로 내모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인도할 때 필요한 것을 다 준비시킨 다음에 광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로 나아갈 때 무엇을 가지고 나아갔나요? 맨 먼저는 금은 패물을 가지고 나가도록 하셨습니다. 사막에서는 생수가 더 필요하다. 물이 훨씬 더 필요하고 양식이 필요한데 왜 금은, 금을 가지고 나가게 하셨을까요? 그들은 몰랐지만 나중에 그것이 성막 만들 때 귀하게 쓰인다는, 쓰여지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 만들 때 쓰이라고 무거운 패물을 가지고 나가도록 한 것입니다. 그런데 노예 신분에 그들이 금이 과연 있었을까 하는 의문점을 갖습니다. 많은 성서학자들은 노예 신분의 금은 패물을 갖기에는 불가능하다고 얘기합니다. 히브리인, 땅의 사람들, 노역자, 히브리 외국인들 처지에 재산을 가질 리가 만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장자를 치실 때에 이 애굽 사람들에게 금은 패물을 가져가도록, 그렇게 미드라시에 보면 그들이 가는 곳에는 빛이 비쳤고, 그리고 애굽 사람들의 장롱을 열어 금은 패물을 가져갈 때 그, 그 애굽 사람들은 전혀 알지 못했다. 또는 애굽 사람들이 어서 가라 금은 패물을 안겨주기도 하였다. 이렇게 전설이 내려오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것이죠. 또 성막 만들 때뿐만 아니라 광야 나갈 때 옷도 가지고 가도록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옷이 없으면 광야에서 햇빛에 아니면 더위에 금방 죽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양과 염소를 어, 몰고 나아갔습니다. 그들이 이 애굽에서 치던 모든 양떼들을 다 가지고 나갔을 것입니다.
사십 년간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메추라기만 먹고 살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몰고 갔던 양떼를 몰고 거기서 나오는 젖과 요구르트, 그 다음에 치즈를 만들어 먹기도 하고 고기도 먹고 또 뿔로 나팔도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엔 뭐 <clears throat> 양의 분뇨를 가지고 또 땔감으로도 사용하게 되었겠죠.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인생이 거칠고 험한 광야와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생의 광야로 내모실 때에는 그냥 내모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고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광야로 들어가기, <clears throat> 들어가게 하기도 하고 어떤 방법으로든 광야로, 광야를 지나는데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무작정 광야에서 무덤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내몰지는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공급해 주시고 살아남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무사히 빠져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슬과 같은 은혜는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닌 하나님이 바라는 방식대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슬에 관한 말씀을 나눌 때 <clears throat> 출발점이 어딘가 하면 만나를 내려주실 때 이슬과 같이 내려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시작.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밤새 이슬이 내렸어요. 근데 이슬이 조금만 햇빛이 나면 다 날아가지 않습니까? 날아간 자리에 무엇인가 가루 같은 게 남거나 또는 다른 표현으로는 진주 같다거나 아니면 어, 뭐 서리 같은 것이라든지 밀가루 같은, 빵가루 같은 것이 남은 것이 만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어, 만나는 매일 내렸습니다. 안식일을 제외하고 매일 내렸죠. 그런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슬이 내리는 땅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답니다. 네게브 사막, 이스라엘의 광야, 유대 광야에도 일 년에 이슬이 많이 내리면 이백 일 정도 내린다고 합니다. 우리는 홍해가 갈라지는 것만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반석을 쳐서 물을 내는 것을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광야 생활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보면 이백 일이 아닌 삼백육십오 일, 안식일을 제외하고 삼백 일 넘게 이슬이 내렸던 것도 기적이라고 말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십 년 동안 하루도 굶지 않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은밀히 적시는 이슬 같은 은혜를 우리가 이렇게 소중하게 여겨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큰 소낙비와 같은 은혜 또는 장맛비처럼 내리는 축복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 시대 때 말 같이. 그러나 그것은 아주 극히 드문 현상이고 이슬 같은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그런 큰 축복, 은혜의 비를 원하기도 합니다. 큰 비가 와야 식물이 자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두 번 큰 비가 내린다고 해서 산천초목이 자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도움이 되지만 완전한 해갈은 그렇게 갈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들의 백합화를 바라보라 이렇게 교훈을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본문이 포함된 호세아서 십사 장 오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다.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아마 예수님은 이 호세아 예언자의 이 말씀을 떠올린 듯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은혜와 축복을 바라기 전에 이슬같이 내리는 은혜를 우리가 고마워해야 하고 감격해야 하는 것입니다. 장맛빛 같은 은혜와 축복을 퍼부어 주셔야만 흡족한 것이 아니라 이런 은혜의 한탕주의, 대박이 터지듯 왕창 은혜 받고 성령의 불 받으면 달라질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버릴 수 있어야 이슬 같은 은혜에 우리가 젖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슬은 언제 내립니까? 이슬은 밤에만 내립니다. 인생의 거친 광야 같은 곳에서 힘들 때 하나님의 이슬 같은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비는 요란하게 내리지만 이슬은 소리 없이 내립니다. 그런 아침에 보면 이슬이 맺혀 있는 것이 보이고 그것이 촉촉하게 젖어 있는 것을 보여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큰 풍랑을 만나고 광야를 만났을 때 새벽마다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께서 이슬 같은 은혜를 주십니다. 한 번이라도 정성스럽게 주일 예배 드리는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알지 못하는 감격 가운데 이슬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흥회 때 큰 은혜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날마다 은혜 받는 것이 훨씬 더 인생에 아름답고 기름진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루 이틀이 아닌 오 년, 십 년 계속해서 하다 보면 우리는 마침내 인생의 생수의 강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을 조금 바꿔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고 신앙의 길에 들어서는 것이 아니라 이슬과 같은 은혜를 쌓고 쌓고 묵상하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그것이 큰 은혜의 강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그렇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비만큼, 비보다 더 귀한 것이 이슬방울입니다. 이슬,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슬을 비, 비, 비보다 더 귀하게, 비처럼 귀하게 여깁니다. 엘리야 시대에 엘리야가 내가 말을 하지 않으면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를 내리지 않겠다고 우리가 기억하지요. 성경 말씀 보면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런데 히브리 원문에는 비와 이슬이 아니라 이슬과 비입니다. 영어 성경에도 이슬과 비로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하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도 똑같은 본문이 나오는데요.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여기에서는 이슬과 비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스라엘의 문화적, 사회적 배경의 번역을 여기서 넣은 것입니다. 그런데 비와 이슬은 한국 사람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로를 내리지 않는다. 옛날 성경은 그렇게 번역을 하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이슬보다 비가 당연히 귀하죠. 이슬과 비를 비교할 수조차 없습니다. 이슬은 내려도 그만 안 내려도 그만입니다. 비가 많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겨울에만 비가 내리죠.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우기 때만 비가 내리고요. 삼월부터 시월까지는 건기입니다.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우기 때 겨울비에는 곡식이 자라는데 밀과 보리가 자랍니다. 그러나 여름에 낼 때 과일이 나오는데요. 모든 여름 과일은 삼월부터 시월 달에 과일이 나오게 됩니다. 무화과, 대추, 야자, 올리브, 포도, 석류, 여름 작물이 그렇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슬로 적시어진 과일이기 때문에 더 달콤하고 고품질의 과일이 탄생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비와 같다고 말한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이슬과 같다 하는 표현으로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시면 호세아서 십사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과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아멘.
날마다 내리는 이슬, 날마다 내리는 그 이슬 위에 맺힌 만나에 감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매일 내리는 이슬과 만나에 감사하고 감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당연히 오는 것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민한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날마다 묵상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인식할 때에야 내가 오늘 살아있는 것, 내가 오늘 믿음을 가지고 교회 나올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기적과 감격인지를 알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 마음이 점점 사라져서 민수기 십일 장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에 보면 오랜 시간이죠. 이렇게 제가 번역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들이 불평하는 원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제 이 만나가 싫증이 났습니다. 언제까지 만나만 주실 겁니까? 다른 것 주시면 안 됩니까? 우리가 이, 이집트에 살 때에는 몸은 좀 힘이 들었지만 그래도 맛있는 것은 마음껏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 이게 뭡니까? 날이면 날마다 맛도 없는 만나만 먹어야 하니 이제 이 만나에 대해서 진절머리가 납니다. 이집트에서 먹던 오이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이 눈에 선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여러분 똑같은 음식을 먹어보면 어떻습니까? 논문 쓰는 사람들은 방에 아, 김치와 라면만 갖다 놓고 한 달 동안 라면만 먹었다는 사람을 제가 많이 만났습니다. 한 달 라면 먹기도 쉽지 않지. 여러분 일 년도 아니고 십 년도 아니고 사십 년 동안 만나만 먹었다면 여러분 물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때 광야를 지날 때 파, 마늘, 부추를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것으로 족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먼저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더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느헤미야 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느헤미야가 선포한 말입니다. 광야로 보실 때 옷 한 벌 주셨어요. <clears throat> 신발을 주셨는데 그 옷 한 벌 신발 하나 가지고 부족함이 없게 인도하셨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넉넉합니까? 그, 그것은 좀 지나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이면 족하다고 하는 신앙으로부터 광야 생활은 시작되고 그것을 건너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릴 때 <clears throat> 나막신 이후에 나온 고무신, 검정 고무신을 다 신어보셨을 것입니다. 기차표. 떨어져도 헤어져도 헤어지지 않아가지고 운동화 사달라고 일부러 찢은 적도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질긴 신발을 보고 너무 지겹다고 생각한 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부족함이 없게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모세의 설교이자 모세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만나를 먹고 옷을 입고 헤어지지 않는 신발을 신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했는지 아십니까? 그 위에 이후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들은 만나와 의복과 신발을 신고 한 일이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그것만 주어진 것만 먹고 펑펑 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말씀을 연구했고 성막을 짓는데 최선을 다했으며, 그리고 농사를 짓지 못했지만 푸른 풀밭을 찾아서 헤매면서 양들을 키웠습니다. 어떻게 하면 여기서 생존할까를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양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이 절 말씀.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우리가 번역할 때 푸른 풀밭, 쉴 만한 물가 그러면 시냇가를 생각하고 푸른 초장이 넘는 이런 대관령 같은, 아니면 뉴질랜드 목장 같은 이런 데를 상상하지만 광야에는 그런 풀밭과 그런 냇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푸른 풀이라고 번역한 것은 히브리어로 데쉐라고 하는데 이것은 푸른이라고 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새싹이라는 단어입니다. 연한 또는 새싹, 새로 돋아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게으른 목자는 그냥 풀을, 그 양을 그냥 내놓지만 부지런한 목자는 연한 풀이 아침 이슬에 어디가 더 많이 새싹처럼 올라왔는지를 보고 그 새싹을 찾아서 인도하시는 목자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광야를 지나면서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그런, 그런 것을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clears throat> 어, 일주일치나 한 달치 주지 않고 매일 양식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도 힘들고 백성들도 거두기 힘든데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매일 내리는 일용할 양식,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표현에 데일리 브레드라고 하는 말의 뜻은 우리는 그냥 양식이지만 그 의미에는 새로 만든 빵이라는 신선한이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삼 일 지난 빵을 도너츠 가게에서 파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장사가 되지 않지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따뜻한 것으로, 오늘 필요한 양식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먹여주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레미야 애가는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는데요. 주의 사랑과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신실이 큽니다. 오늘 찬송가가 이제 찬송가를 부르실 텐데 설교 끝나면 삼백구십삼 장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후렴 부분에 보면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에 보면, 영어에 보면 가사가 약간 뉘앙스가 다릅니다. 당신의 신실하심이 큽니다. 아침마다 새로 베푸시는 주님의 은혜를 체험합니다.
내게 필요한 모든 것 채워주시니 당신의 신실하심이 큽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신명기에 보면 신명기 팔 장 십이 절 십사 절 말씀 보면 이 하나님이 염려스러워서 한 말이 있습니다. 너희가 배불리 먹으며 좋은 집을 짓고 또 은금이 많아져서 너희의 재산이 늘어날지라도 혹시라도 교만한 마음이 생겨서 너희를 이집트 땅 종살이 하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내일 양식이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지요. 그러나 한 달 먹을 양식이 쌀독에 가득 차 있으면 기도 안 하게 됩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구하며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만큼이 아닌 우리가 필요한 만큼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만나가 내렸을 때 처음에는 사람들이 막 모았습니다. 그 다음 먹을 것까지 모은 것이죠. 그러나 그 다음 날 아침에 봤더니 먹을 수가 없이 썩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매일매일 그날 먹을 양식만 취해오게 되었죠. 그런데 그것이 부족하지도 않고 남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더 많이 모아봤자 소용이 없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똑같은 필요한 만큼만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많이 쌓아두어야 안심이 됩니다. 왜냐하면 불확실한 미래를 보장받을 것이 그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믿고 의지하기 위해서 물질을 쌓아놓으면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할 것은 은행에 쌓아둔 돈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뿐임을 확인하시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많이 거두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시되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랍비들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먹을 빵이 광주리에 들어있는데 내일은 무엇을 먹지? 라고 걱정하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다. 오늘 먹을 양식이 있으면 그것으로 족하게 여기고 감사하라는 말입니다. 내일 일까지 염려하지 말라고 예수님도 가르치셨습니다. 내일의 만나는 또 내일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이 같은 신앙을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쓸 것을 채우시리라. 고린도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에도 똑같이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온갖 은혜를 넘치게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모든 일에 여러분이 쓸 것을 언제나 넉넉하게 가지게 되어서 온갖 선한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것이라고 약속한 말씀을 믿고 살아간 선조들의 신앙 고백입니다. 인생의 광야 길을 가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내일 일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내일에 만나는 내일 내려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받으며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한 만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이슬 같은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은혜로 하, 광야를 통과하여 가나안에 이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응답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